네, 안녕하세요. 금남 지하도 상가의 상인 여러분, 그리고 광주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사드리겠습니다. MC 편성재입니다. 저희가 10월에 금남문화의 날 여러분 고객 감사에 또 경품 응모를 하신 분들께 행운을 드리기 위해서 오늘 또 직접 응모함을 들고 또 경품 추첨하러 왔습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께 기쁜 소식 먼저 드릴게요. 1등부터 오늘은 여러분께 행운의 주인공을 또 탄생시키겠습니다. 자, 1등, 그리고 2등, 3등, 4등, 그리고 5등은 두 분께 행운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행운의 주인공 1등 저희가 먼저 추첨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상인의 곽미란 회장님께서 계시는데요. 이제 1등은 다리 안마기 저희가 또 전해드리는데 1등 곽미란 회장님 직접 모셔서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곽미란 회장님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어떻게 지금 저희가 이렇게 계속 금남문화의 날 행사를 하잖아요.
네.
해가 거듭될수록 많은 분들도 또 호응도 해주시고 또 응모도 많이 해주시는데 좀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매달 저희들이 이런 문화의 날을 위해서 고생을 많이 하고 계신데요. 다행히 고객님들께서 점점 회차가 될수록 많은 고객들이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의 말씀 해주셨습니다. 그러면 오늘 대망의 1등 행운의 추첨 주인공을 직접 뽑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떨립니다. 기대가 됩니다. 과연 오늘의 1등 다리 안마기 주인공 한 분이 탄생이 됐습니다. 자, 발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끝번이 9988번이, 예, 88번이시고 이성, 예, 염이신 것 같기도 하고 지금 확인해가지고 끝번호 있으니까요.
9988. 염인가요? 네네네.
전화번호 확인해서 다시 또 개별적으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9988, 예, 9988번, 끝번이 9988번 축하드립니다.
네네.
오늘의 1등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회장님께서 또 직접 뽑아주셨고요.
감사합니다.
1등은 다리 안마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행운의 2등입니다. 2등은 우리 부회장님께서 직접 뽑아주실 텐데요. 심현정 부회장님 모시겠습니다. 어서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제 또 2등. 청소기예요. 가정에서 굉장히 유용할 것 같습니다. 행운의 주인공을 뽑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2등 행운의 주인공을 뽑으시고 계시는데요. 아, 탄생이 됐습니다. 네, 7351번이에요. 끝번이 7351번이시고 성함은 김채영님 되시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부회장님 감사합니다. 네. 자, 3등부터는 제가 뽑을게요. 자, 우리 3등은 믹서기인데요. 믹서기 한 분 제가 드리겠습니다. 오, 자, 오, 네. 3등 믹서기 자, 끝번이 4427번이시고요. 성함은 소성자님 축하드립니다. 3등 믹서기입니다. 자, 4등, 5등 계속해서 제가 볼게요. 4등은 진라면 한 박스인데요. 진라면 한 박스 40개들이 한 박스입니다. 자, 주인공 4등입니다. 네. 2622 2622입니다. 전수영님 축하드립니다. 4등이시고요. 자, 5등 두 분께 드리는데요. 낙엔나 반찬 용기 아시죠? 네, 작은 거 네, 두 개 세트를 한 분씩 한 분씩 해서 드리겠습니다. 두 분께 행운의 네, 5등을 드릴 텐데요. 첫 번째는 7351번 김태영님 축하드립니다. 김태영님 한 분 더 드리겠습니다. 3111, 1이 3개네요. 3111 안승자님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1등 한 분, 2등 한 분, 3등 한 분, 4등 한 분, 5등 두 분께 행운을 드렸고요. 자, 이분들은 저희가 10월에 금남문화의 날 행사에서 안내드렸듯이 11월 25일에 금남문화의 날 행사를 계속합니다. 그때 오셔서 현장 수령을 하시는데요. 저희가 개별적으로 오늘 당첨되신 분께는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개별적으로 연락을 드리고요. 이 유튜브 방송은 또 저희가 일정한 날짜를 잡아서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참고해 주시고요. 개별적으로 연락을 가시면 네, 안내를 쭉 받아서요. 저희 11월 25일에 금남 지하도상가 만남의 광장에서 금남문화의 행사를 할 때 오셔서 현장 수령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또 행운의 주인공이 탄생됐습니다. 정말 축하드리고요. 네, 우리 금남 지하도 상가를 많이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저희는 계속해서 11월, 12월 금남문화의 행사를 통해서 만나 뵙고요. 그리고 금남 지하도 상가에서 우리 광주 시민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친절하게 또 서비스와 함께 하면서 여러분들께 또 행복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금남문화의 날 고객감사 경품 응모 하신 분들께 행운을 드리는 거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